큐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, 사랑하는 형제 자매님들. 오늘은 7월 22일 즐거운 금요일입니다.
아멘.
TGIF 즐거운 금요일입니다. 아멘. 오늘 상쾌한 아침에 형제자매님들께 들려드릴 찬송은 내 마음 노래 18장과 20장이 되겠습니다.
아멘.
먼저 내 마음 노래 18장 나의 두 눈의 눈물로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아멘.
1절과 2절입니다.
아멘.
나의 두 눈의 눈물로 당신 발 씻게 하소서. 나의 옥합 깨뜨려 그 발 위로 값진 향유 붓게 하소서. 나의 사랑 오 주 예수여, 나의 일생 내 가진 모든 것, 나의 영과 나의 혼, 나의 몸과 마음을 당신의 뜻 위에 쏟게 하소서. 귀한 목숨 귀한 보배, 귀한 목숨 귀한 보배, 황금 같은 장래들이 당신 위에 업이 돼 그 달콤한 그 향기로 바꾸어졌네. 나의 사랑, 나의 사랑 오 주 예수여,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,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전심으로 당신께 고정되기 원하며 당신 마음 안에 들어가기를.
아멘.
아멘.
나의 사랑 오 주 예수여, 나의 일생 내 가진 모든 것, 나의 영과 나의 혼, 나의 몸과 마음을 당신의 뜻 위에 쏟게 하소서. 아멘. 이 찬송 나는 이제 누가복음 7장에 있는 말씀 구절을 가지고 만든 찬송가인데요. 자매님들 그 구절 한번 읽어주시겠습니까?
아멘. 누가복음 7장 38절.
아멘.
예수님의 뒤에 다가가 발치에서 울며 눈물로 그분의 발을 적시고 머리털로 닦고 나서 그 발을 다정하게 입맞추고 향유를 바르니.
아멘. 아멘. 이 누가복음에 있는 이 여인은 주님을 너무나 사랑했기 때문에 울며 그분께 헌신하고 입을 맞추는 그런 사랑의 장면을 볼 수가 있습니다.
아멘.
그리고 귀한 향유를 또 쏟아부었죠. 여러분들이 주님께 귀한 향유를 쏟아부으신 거는 언제 이셨든지 되묻고 싶습니다. 그래서 우리 자신도 주님께 쏟아붓는 그런 또 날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.
아멘.
다음번 찬송은 누가복음 20장이 아니고 내 마음의 노래 20장 난 포도나무 너희는 가지니입니다.
아멘.
포도나무 너희는 가지니 너희가 내 안에 거하면 많은 열매
많은 열매 맺을 수 있으나 떨어지면 알 수 없나니.
아멘.
넌 내 안에, 넌 내 안에 거하며 넌 많은 열매 맺을 수 있으나 나무로부터 떨어지면 넌 아무것도 할 수 없으리. I am the vine, you are the branches. He who abides in me and I in me, he bears much fruit. All apart from me, apart from me, you can do nothing.
In me and I in you. For the branch cannot bear fruit of itself unless it abide in the vine. So neither can you unless you abide in me.
할렐루야! 난 포도나무 너희는 가지니 너희가 내 안에 거하면 넌 많은 열매 맺을 수 있으나 떨어지면 할 수 없나니.
넌 내 안에 난 네 안에 거하면 넌 많은 열매 맺을 수 있으나 나로부터 떨어지면 넌 아무것도 할 수 없으리.
아멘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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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누가복음이 아니고 요한복음 15장 5절 말씀입니다.
아멘.
나는 포도나무요 여러분은 가지들입니다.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그 사람은 열매를 많이 맺습니다. 왜냐하면 나를 떠나서는 여러분이 아무것도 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. 아멘. 조금 전에 불렀던 18장에 있는 향유를 부을 수 있는 것도 사실은 우리가 포도나무의 가지로서 포도나무에 접붙여 있을 때 우리는 향유를 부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. 그래서 금요일 또 주말을 맞이해서 사랑하는 형제님께서 이 포도나무 아래 거하고 그분으로부터 공급과 풍성을 누릴 수 있기를 원합니다.
아멘.
이상으로 7월 22일 방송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할렐루야.